어, 뭐 하고 이런 거.
최 선생님, 그 지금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?
아, 송추계곡 가고 있습니다.
왜?
송추, 사, 저희 그 한마음의집 아이웨를 오늘 이미지를 보니까 뭐 다 선하신 분들이고 차분하다.
아, 관상 보세요, 요즘? 관상, 관상가 양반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<laughs>
그 아픔까지 함께 할게요.
아빠 너 엄마 너 애기고.
선생님 한 분 한 분 한 분마다 어, 오- 어, 반가웠고 수다 나눌 때 좋았, 좋았습니다.
귀한 시간 내줘서 이렇게 만나러 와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이야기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내일 얘기해, 내일.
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 피곤하면 내일 얘기해.
삼겹살도 구워주고.
아유, 무슨 소리야.
네,
같이 잘 먹었죠.
맞아요.
할 말이 굳이 삼겹살밖에 없었던 거야?
<laughs>
음, 나도 좋았어.
네, 힘, 힘들게 봉사해주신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하고 삼겹살도 맛있게 먹고 그랬습니다. 재밌게 잘 놀고 갑니다. 이상입니다.
이상입니까? 아유, 박수.
아니, 이상입니다는 누가 유행시킨 거야?
희원이가, 선생님, 희원이가 막내죠?
네.